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중상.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럭셔리 함선의 대명사 브랜드 오리진의 함선 삼백 아이, 삼백 아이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하시죠. 자, 오리진이라는 함선 브랜드는요, 다른 함선 브랜드랑 완전 이 느낌이 달라요. 왜냐면 얘들 목적은요, 고급화된 함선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에 특화된 것도 아니고요, 뭐 운송에 특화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럭셔리, 그러니까 자동차로 따지자면 뭐 벤츠, 비엠더블유 이런 거를 목표로 잡고 있는 함선 브랜드고요. 대부분 함선들이 그래서 외형적으로 매우 이쁩니다. 자, 삼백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 날렵하고 매끈하고 되게 유선형의 약간 뭐랄까 고급진 그런 느낌의 외형이 보이시나요?
We're sorry. You have exceeded the allotted time to depart.
자, 간단하게 스펙 한번 볼게요.
You'll have to return your ship to storage.
이 시스템은 이제 쿨러 두 개, 발전기 하나, 쉴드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Initiating ship storage procedure.
뭐 일반적인 소형함이죠.
For your safety, please vacate the area.
그리고 이제 미사일은 이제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사실상 뭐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두 발 달려 있는 거. 그리고 오리진은요, 삼백 아이는요, 어, 특별한 스킨 아이템은 없는데요.
Initiating ship storage procedure. For your safety, please vacate the area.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홈페이지에서 구매, 구매하실 때 외모를 본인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요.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그러니까 옵션질 한다고 하잖아요, 자동차에서. 그랑 똑같이 본인 그 함선의 외관 색깔을 바꾼다던가 내부 인테리어를 바꾼다던가, 물론 추가 금액이 듭니다. 약간 무슨 포르쉐에서 자동차 구매하듯이 옵션질을 해가지고 최종 금액을 뽑아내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대단히 특이하죠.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삼백 아이는 완전 오리지널 삼백 아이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딱 특별히 인게임에서 구매할 수는 없고, 현재, 현재로선 스킨 같은 거는 다 이제 유료로 customize가 가능하다라는 정보를 알고 계시고요. 퀀텀 드라이브 하나 꽂-, 꽂혀져 있고요. 무장은요, 보시면 알겠지만 기수에 하나, 우측 날개, 좌측 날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기수 같은 경우에는 삼 사이즈, 우측 날개도 삼 사이즈, 그러니까 도합 삼 사이즈 세 개가 달려 있고, 기본용으로 고정식 무장이 달려 있는데요. 어, 이제 짐벌을 다셔가지고 자동 조준 보준을 하면서 이 사이즈 무장으로 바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세한 거는 제 카복 아카데미 영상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삼백 아이 고급진 함선, 그 브랜드 대명사 한번 직접 이제 구경하러 가봐야겠죠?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삼백 아이는요, 홈페이지에서 육십 달러의 단독 함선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패키지는 없고요. 근데 이게 육십 달러가 최소 금액이고요. customize 하기 따라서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옵션질 하면요. 자, 이름 삼백 아이는 따랑 이렇게 생겼어요. 오우, 매끈하게 뭔가 돌고래 같은 느낌으로 생겼죠. 심지어 눈, 눈 같은 것도 달려있는데 눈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식으로 진짜 뭔가 뭐랄까 고급진 자가용? 그러니까 오로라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고급지고 크기가 커진 자가용의 느낌으로, 그리고 선체 자체도 이제 비행기 모양, 모양을 조금 닮기도 하면서도 우주선에 가까운 그런 외형을 갖고 있는 그런 함선이 삼백 아이고 여기 삼백 아이라고 적혀있죠. 바로 오리진의 첫 함선이었습니다. 참고로 이거 옛날에 옛날 디자이너 혹시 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어, 완전 한번 리모델링이 됐어요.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 리모델링이 돼서 현재 디자인으로 완성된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새하얀 색깔에, 물론 색깔은 바꿀 수 있지만요. 어, 약간 유선형의 약간 돌고래? 상어? 비슷한 앞에 라이트에 어, 적당한 크기까지 자가용으로 완벽한 뭘까 외형과 내관을 갖춰있는 함선이에요. 이제 탑승해봐야겠죠? 탑승은 간단합니다. 왼쪽에 사다리가 있어요. 함선 탑승 눌러주시면 사다리가 내려오면서 탑승을 합니다. 쭉쭉쭉쭉. 자, 따란 내부입니다. 칵핏이에요. 대단히 고급지죠? 생각보다 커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안쪽에 어우, 개인 공간이고 파노라마 루프가 있습니다. 이건 몰랐죠? 파노라마 루프가 있는 함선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침대가 있어요. 침대가 있고, 자, 누워볼까요? 이렇게 툭 하고 눕습니다. 침대가 나와가지고요. 옆으로 약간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다시 이렇게 들어가요. 쑥 하고 누우시는 순간 쭉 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눕는 거예요. 다시 내려볼게요. 나와서 이런 식으로 일어납니다. 자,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에 구현은 안 됐지만 어, 이렇게 잔, 와인잔 같이 생긴 게 있고요. 총기 거치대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냉장고도 있어요.
<laughs> 그건 안 됐지만. 그리고 여기 세면대랑 밑에 뭐 공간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참고로 옵션 중에 여기다 커피포트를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커피포트예요. <laughs> 약간 액세서리 개념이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뭐 추가 금액을 통해서 커피포트 설치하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실도 당연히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침대랑 세면실, 뭐 아무튼 이게 뭐랄까 여기 싱크대 아니 전부 다 붙여져 있는 일종의 원룸 형태의 구성을 갖고 있는 함선이에요. 그러면 칵핏에 한번 앉아볼게요. 아까 여기 문이었죠? 조종석을 탑승! 앉으셔가지고, 자, 비행준비 버튼은 이쪽에 오른쪽에 있어요. 비행준비라고 있죠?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저기 들어옵니다. 우. 자, 삼 인칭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라이트 한번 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본인 파일럿이 여기 앉아 있고요. 그리고 유선형의 하얀색의 이쁜 그런 자가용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불 켠, 불 켠 상태로 뒤를 한번 바라봅시다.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파란색 불빛이 들어와 있고요. 위에 파노라, 파노라마 루프를 따라서 또 파란색 라인이 들어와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고급 옵션 함선, 그러니까 고급 옵션 차량이랑 되게 비슷하죠. 여기 이 view가 뒤에서 봐도 되게 이뻐요. 이런 view도 보이고요. 아무튼 되게 딱 봐도 내부에 들어가고 외부도 마찬가지고, 아, 이거는 고급 함선이구나, 그러니까 고급 브랜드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함선입니다. 문 한번 열어볼게요. 내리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밖에도 이렇게 들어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자, 다시 문을 다 닫아주시고, 그리고 조종석에 탑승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봐야겠죠? 자, 살며시 스페이스바에서 이륙한 다음에, 그리고 N을 눌러서 랜딩 기어를 접으면 이런 식으로 바퀴가 들어가면서, 이건 되게 비행기랑 비슷하죠. 문이 닫힙니다. 자, 이 상황, 이 모양이 딱 순항 모드예요. 와우, 약간 진짜 이쁘장하게 자가용처럼 생겼습니다.
Thank you, and please visit again.
한번 앞으로 나가볼게요. 기동성 자체는요, 이게 그 뭐 전투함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요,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에요. 그냥 적당한 수준? 여러분들이 어떤 함선에 비교하냐면 오로라랑 뭐 머스탱 알파 같은 거 브이에스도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소형함 중에서도 크기를 굳이 비교하자면 어, 노매드보다 좀 작은 정도, 뭐 타이탄 정도의 수준이어가지고 어, 그 정도의 기동성과 그거보다 좀 낮은 기동성과, 그러니까 자가용 컨셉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적당한 생활 공간, 매우 고급진 생활 공간, 그런 게 이제 특징인 함선이에요. 자, 무기를 한번 쏴볼게요. 일 번 무장.
이 번 무장. 아무튼 기본 무장이 되게 안 좋은 편이에요. 이게 되게 맞추기 힘든 무장이거든요. 짐벌 모드도 뭐야, 도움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삼백 아이를 적극적으로 운용하시려면 무장은 본인이 좀 customize 변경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이게 뭐 cockpit이라든지 다 되게, 되게 고급져요. 이런 식으로 내부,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cockpit, cockpit이랑 이 의자나 이거 뭐야, 드, 이거 뭐야 잡고 있는 핸들까지요, 다 customize가 가능해요. 돈을 추가로 그 내셔가지고 외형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옵션질이 가, 어, 가능한 그런 자가용 함선. 자, 이런 삼백 아이로 뭘 할 수 있느냐? 기본적인 전투, 그래서 전투 가능합니다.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리고 당연히 말, 말하지만 택배, 그리고 당연히 자가용 및 다른 사람들 운송, 그러니까 택시 드라이브처럼 일할 수도 있겠죠. 뭐 고급진 함선입니다. 그리고 되게 부분적이지만, 어, 이걸로 뭐 하려면 되면 무역을 할 수는 있어요. 화물칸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뭐 추천은 안 드려요. 왜냐면 뭐 용량도 많이 없고 뭐 사실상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역할군은 딱 오로라 엠알이 할 수 있는 거랑 비슷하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냥 택배, 사람, 사람 나르고, 그리고 뭐야 본인 자가용으로 쓰고, 기본적인 전투도 가능하고, 오로라 엠알보다는 단단하니까 단단한 거 믿고 전투하셔도 되는 거고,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외형의, 어, 럭셔리 브랜드 오리진의 대표적인 함선 삼백 아이. 다시 한번 좀 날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죠? 딱 봐도 약간, 어, 되게 이쁘다. 그러니까 스타시티즌 모르는 친구들한테 보여주기도 되게 좋은 함선이기도 해요. 이쁘고 내부도 잘 구현돼 있고, 그리고 본인들 자가용 쓰시기도 좋고. 아, 착륙하기 전에 이제 먼저 외형을 한번 우주 밖에서 보시, 보시는 게 낫겠죠?
Please proceed to assigned landing bay.
자, 우주는 어떻게 나가냐면요, 이런 식으로 나가서 나가기 무중력 눌러주시면 쭈쭈쭈거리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손을 벌리면서 나가죠? 신기하죠? 저도 이거 좀 신기했어요. 요런, 요런 계열의 함선들이 몇 개 있어요. 자, 문 자동으로 닫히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삼백 아이의 외형입니다. 매끈하고 부드럽고 약간 고지, 고급진 그런 자가용 함선 삼백 아이였어요.
탑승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추천하냐? 추천하세요? 추천 안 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메인 함선으로 쓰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오로라라든지 머스탱 알파 이런 거 비교하면 확실히 더 좋은 함선인 건 맞는데요. 어, 어벤져 타이탄이 훨씬 더 이거보다는 어, 고급, 뭐랄까, 더 범용성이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근데 나는 그래도 뭐야, 범용성 뛰어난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좀 더 고급진 함선을 갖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 어벤져 타이탄의 대체품이 될 수 있는 함선이긴 합니다. 이렇게 랜딩 기어 내리고 차분히 앞으로 가서 살며시 하강. 그렇기 때문에 어, 갖고 싶으시면 뭐 굳이 뭐 반대는 안 해요. 어, 대신 뭐 타이탄에 비해서 전투력이랑 기동성은 좀 떨어진다는 거.
Landing complete. Have a pleasant stay.
그렇지만 내부와 공간과 이런 이쁜 디자인 이런 거에 대해서 매력을 취하시고 싶으면 삼백 아이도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릴게요. 문이 칙 닫히죠? 씩 하고 닫힙니다. 여러분, 이게 삼백 아이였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육십 달러 옵션을 하면 가격이 더 올라가는 특이한 함선, 오리진사의 삼백 아이입니다. <laughs> 이쁘죠? 여러분? 이쁨이 이뻐요? 자, 여기까지 삼백 아이 리뷰 간단하게 마칠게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음, 그 다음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입니다. 유바! 자, 삼백 아이 오리진, 당신의 첫 오리진 함선이 될 수도 있는 거 삼백 아이예요. 안녕들 하세요. 자, 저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